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사람들 교회 차길웅 목사입니다. 지난 2016년에 저희 교회가 분립개척하게 된 이후에 하나님께서 참 놀라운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믿음의 열매들을 거두게 해주셨습니다. 그 모든 일을 함께 지켜보면서 이 모든 일을 주님이 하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가 처음 분립개척할 때부터 파송 선교사님들과 함께 1년씩 1년씩 그렇게 연장해 오면서 믿음의 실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첫 해에 나오셨던 선교사님부터 시작해서 매년마다 기쁨으로 믿음으로 함께해 주신 분들이 지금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올 한 해 코로나로 인하여서 참 많은 아쉬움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참 예배하고 있는가, 우리가 사람 사이에는 비대면이지만 하나님과는 항상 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에게 참 중요한 목표였고 도전이었는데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올 한 해를 이제 마감하면서 이제 저희가 파송 선교사 재헌신 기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복귀 신청과 함께 1년 더 헌신하고 싶으신 분들은 헌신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모든 일에 예수님께서 이 일을 인도하시는 건가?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인가? 우리가 그 일에 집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유기성 목사님 이렇게 만나 뵈면서 우리 예수님의 사람들 교회는 내년에 신규 파송하는 명단에서는 빼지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물론 태전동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 예수님의 사람들 교회에 오고 싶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파송이 되지만 계속 새로 분립개척되는 교회들로 인하여서 함께하는 교회, 주 안에 있는 교회, 그리고 저희 교회가 이제는 명단에서 빠져서 같이 오히려 더 기도하고 세워나가는 일에 함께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파송 선교사 재연장은 가능하십니다. 복귀하시는 것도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기도해 보시고 주님께서 하시는 은혜를 함께 세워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서부터 교회 사무실 2층에 있는데요. 파송 선교사 복귀 신청서, 재연장 신청서, 임명 신청서 이렇게 남겨두겠습니다. 오시는 대로 적으셔서 이번 주 그리고 25일까지 제출해 주시면 저희가 30일까지 모아서 선한목자교회에 안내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 간절한 바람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열매로 거두시는 것입니다. 여러 파송 선교사님들 고백, 헌신뿐만 아니라 저희 교회와 함께 하여서 선한목자교회가 어떤 은혜를 함께 누리게 될 수 있을지 기쁨과 은혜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시면서 주님의 뜻을 함께 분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